문재인 대통령이 신년 기자회견에서 이명박, 박근혜 두 전직 대통령에 대한 사면에 대해 시기상조라고 쐐기를 박았습니다. 연초 이낙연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제안하면서 논란이 됐던 사면론에 선을 그은 건데요. 코로나 이익 공유제에 대해선 취지 자체는 바람직하지만 정부가 강제할 수 없다며 원론적인 입장을 밝혔습니다. 서울방송본부 안승순 기자가 보도합니다.
이낙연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쏘아올린 이명박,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한 사면론. 사면론이 연초부터 정치권을 뜨겁게 달구면서 문재인 대통령이 어떤 의견을 내놓을지가 신년 기자회견의 최대
대통령께서 입장하고 있습니다. 기자 여러분께서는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건강이 좋지 않다라는 말도 있었습니다.
관심거리였습니다. 이에 대해 문 대통령은 지금은 사면을 말할 때가 아니다라며
대충 기록만 말씀드리면 우리
오늘 신년 기자회견은 코로나십구
선을 그었습니다.
과거의 잘못을 부정하고 또 재판 결과를 인정하지 않는 차원에서 어, 사면을 요구하는 어, 이런 움직임에 대해서는 국민들의 상식이 어, 용납하지 않을 것이라 생각하고, 많은 주택 공급을 아, 그렇기 때문에 부동산 투기를 잘 차단해
이어 사면의 대전제는 국민의 공감대가 우선이라고 못 박았습니다. 김대중 대통령 이후 호남 출신 첫 대권을 노리고 있는 이낙연 대표의 입장에선 뼈아픈 발언입니다. 코로나로 빚어지고 있는 업종 간 부익부 빈익빈 해소 차원에서 이낙연 대표가 제안한 이 공유제에 대해선 기업들이 자발적으로 참여한다면 바람직하다고 밝혔습니다.
이어졌던 어, 이런 비핵화와 어, 그런 기업들이 출연해서 기금을 만들어서 코로나 때문에 고통받는 소상공인 자영업자 또는 고용취약계층들을 도울 수 있다면 그것은 대단히 좋은 일이라고 어, 생각합니다. 코로나 이전으로 이렇게 회복할 수 있는 한은
하지만 정부가 강제할 수는 없다고 덧붙였습니다. 이낙연 대표와 함께 여권 내 차기 대선 후보를 놓고 양강 구도를 형성하고 있는 이재명 경기지사가 예고한 사 차 재난지원금 지급에 대해선 지금 논의할 때가 아니라며 제동을 걸었습니다.
때문에 어, 이 한미 관계에 있어서 어,
지난 십일 일 신년사에 이어 신년 기자회견에서도 지역경제와 균형 발전에 대한 언급이 미흡하거나 아예 없어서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청와대에서 KBC 안승순입니다.